모아보자.
아, 모아보자고요? 아프리카에서 오백 개 주면서 한번 모아보자는데 아닙니다. 이 돈은 제가 쓰겠습니다. 오백 개 감사하고요. 파프리온 서버네요. 분들이 안녕하세요. 사연은 없고요. 구섭인 것 같습니다. 티제이 쿠폰을 겹치지 않고 합성 안하고 놔두신 것 같아요. 요즘에 구섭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저도 신섭 하다가 구섭 보면은 구섭을 왜 하나 싶기도 한데, 제가 구섭 할 때는 또 신섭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구섭도 나름 또 매력이 있고 구섭 하는 사람들은 신섭 뭐라 하냐 하는데 서로 간에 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재밌게 하는 거니까 어차피 같은 개돼지기 때문에 뭐 흑돼지냐 백돼지냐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같은 가축입니다. 구섭 하시는데 전설 없이 구섭을 한다는 거는 참 진짜 X밥인 거예요. 진짜 취미로 한다는 거죠, 이분은. 전설 솔직히 이거 몇십만 원도 안 하는데 또 인형은 그래도 유니콘 한 마리 있는데요. 이삼십이면은 전설 사는데 이삼십만 원짜리도 아닌 거죠. 저도 구섭을 하다가 한번 되어가지고 구섭은 다시 안 하는데, 무과금이라고요? 무과금이면은 잘하고 있는 거죠. 무과금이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돈을 아예 안 쓰고 한다는 거는 존경스러운 겁니다. 리니지 하면서 제일 잘하고 있는 거고. 전변 도전, 전인 도전. 티제이 쿠폰을 전변 두 번 도전하고 전인 한 번 도전하고. 티제이부터 합니까? 그러면 본주님? 과금 안 했다는데 본인이 무과금이면 무과금이겠죠 뭐. 저희가 뭐 굳이 뭐 조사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사람들이 간혹 가다가 돈 썼는데 안 쓴 척하는 애들이 있어요. 마치 이게 리니지 아는 사람한테는 백만 원 썼는데 천만 원 썼다고 구라치고, 부모님이나 마누라한테는 아유 야 십만 원도 안 썼어, 막상 천만 원 썼는데, 그런 경우도 있고. 사람한테 상대성에 따라서 구라치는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는 고무줄 과금들. 마누라한테는 십만 원 썼다 그러고. 일단은 티제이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유 리니지에 돈 쓴 거 마누라한테 걸리면은 솔직히 이거 뭐 살아남겠습니까? 살아남을 수가 없죠. 미친 게임이죠 이거 뭐 진짜. 낚시 같은 거에도 이 정도가 안 쓰는데. 티제이부터 해볼게요. 티제이부터 일단 티제이 눌러보고. 오히려 저는 게임을 안 하면은 와이프가 뭐라 그러죠. 빨리 방송 키라고. 방송 키는 게도 단돈 만 원이라도 버니까. 오히려 게임 안 하면 오히려 뭐라 그럽니다. 저희 집은. 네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냐고. 기술이 있냐? 대학을 나왔냐? 게임이나 해야지. 저희 집은 게임을 해야 됩니다. 방송을 켜야 돼요. 보통 일단은 인형부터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우구가! 저도 있는 우구가 안 나왔습니다. 좋아요. 이번에 티제이 쿠폰 전설이군요. 전설 변신이 없어가지고 저 좀 나온 밑에서 하겠습니다. 복숭아 나온 밑에서 하겠습니다. 저 오늘 볼일 안 봤습니다. 손 안 씻고 하도 됩니다. 잠깐요. 성물 좀 보고 하겠습니다. 아, 성물도 있군요. 그러면은 티제이 쿠폰을 제일 나중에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변신이 중요하기 때문에 무과금 입장에서는 지금 전설 변신이 진짜 미치도록, 누구보다 미치도록 하고 싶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물은 처음에 하고 변신을 내일 나중에 하자. 중복이 아, 이게 많진 않네. 일단 합성해 보겠습니다. 희귀 성물 한 번에 합성하겠습니다. 스물여덟 마리.
아, 이번에 무과금으로 나왔습니까? 드슬 구찌님 축하드립니다. 그런 맛에 또 게임하는 거죠. 엔씨가 참 미끼를 잘 푼다. 보이는데요? 세 장, 세 장, 세 장. 쓰리, 투, 원. 세 장 보이죠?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자, 다 안 나옵니다. 괜찮아요. 저희는 한 장만 나오면 됩니다. 한 장만. 둘, 셋. 자, 본주님! 선물! 자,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요. 둘, 셋. 한 장! 어렵죠? 네, 죄송합니다. 자, 괜찮아요. 성물 뭐 없어도 되죠. 성물 없어도 되고, 여기에서 전설 인형 하나, 전설 변신 하나 이렇게 뽑아보겠습니다. 성물은 어차피 구석 같은 경우에는 성물이 안 나와요. 똑같이 스물여덟 마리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서 하나 나옵니다. 하나만 나오겠습니까? 두 개, 세 개. 넷! 두 장은 나와줘야죠. 자, 왼쪽에 거, 가운데 거. 가운데 거 왜 안 쳐, 번개 미친년아. 아니, 한 장 오반데요. 일단은 전설 도전 가능하고요. 네, 오늘 그날이죠. 전설 변신, 전설 인형 나오는 날. 일단 인형이 있어요. 중복이 있고. 야, 전설 일곱 번 실패, 변신 열여덟 번. 변신은 이거 어떻게 할까? 티제이부터 할까? 아니면 티제이를 맨 나중에 할까? 보통 원래 티제이부터 하는 게 정석이긴 한데 티제이가 원래는 사실상 못 믿어가지고 맨 나중에 하죠. 원래 먼저 하는 게 정석이긴 해. 먼저 하는 게. 아, 티제이부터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희귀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 티제이 하는 거야. 그런 다음에 변신 마무리. 딱 플랜. 무과금이라고 합니다. 저도 과금한 것 같은데 본주님은 과금을 한 번도 안 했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믿어보겠습니다. 자, 두 장만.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조졌거든요. 완전히 조질 거면은 싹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좋아. 자, 좋아요. 나오지 말아야 됩니다. 나오지 마라. 가! 고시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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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왜 나왔어? 병. 아니, 아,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나오면 안 되는데요. 자, 괜찮아요. two shot 가능하고요. 니스 한번 하겠습니다. 니스 한번 하고 바로 티제이 쿠폰 가게. 네. 아, 잘못 클릭한 거죠? 아, 놀래라.
아우 깜짝이야. 대결이 왜 있나 했네. 구섭인데. 아 될 뻔했네. 아 씨발. 아 개놀랐네 씨. 아 죄송합니다. 신짓거리 할 뻔했네. 본주님, 야 이거 뭐 어디고 어디 어디 초이스 할까요 본주님? 어느 거 고를까요? 티제이를 나중에 하자고 본주님이 먼저 하재요. 욕심을 내자면 여기에서 전설을 두 번 도전해서, 아 아니군요. 한 장이 모자르네. 한 번에. 한 장만 더 있었으면 다 풀로 될 경우에는 되는데 음... 실패하면 나오긴 하죠. 저분 말은 신화도전까지 되지 않냐 하는데 그거는 솔직히 어렵지만은 가망성이 없는 얘기 아니진 않지. 일단 티제이부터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닌데 저분 말도 맞아. 혹시 전설이 두 장 나올 경우에는 티제이로 중복으로 바꾸면 되지 않냐 하는데 안 되네요. 이거는 이거부터 해서 중복으로 받아라 라는 말씀이시죠. 음... 일단 한 장을 장판 깔아야 되기 때문에 총 세 장이 나와야 돼요. 헛된 희망이죠. 장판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 장 나오고 드슬 세 장이 나온다? 상대는 엔씨입니다. 물론 좋은 계획이야. 좋은 계획이고 좋은 플랜이지만 무과금인데 전설 세 마리가 연속 나와버린다? <laughs> 상대는 엔씨입니다. 상대는 엔씨죠. 말도 안 되는 이거. 물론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좋죠. 저도 청담동에 이십 층짜리 건물 산 게 꿈이니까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있죠. 자, 드슬 갑니다. 그만 나불거리고 그냥 하라고요. 아이 년아 기다려라. 다 절차가 있다. 원준이가 중복으로 할게. 중복으로. 영변은 중복으로. 다 스토리텔링이 있고 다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채거나 빨리 보고 싶으시면은 다른 방송 보세요. 녹화 방송 보거나. 왜 이렇게 보채십니까? 그 서사가 있는 건데. 저도 말을 하면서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말을 하면서 느낌을 보면서 막 누르는 게 아니에요. 가겠습니다. 오늘은 밤토리가 눌러보겠습니다. 가자 밤토라. 쓰리 투. 과연 티제이 쿠폰에서 전설이 전설로 갑니다! 보라색깔! 아깝네요. 자, 괜찮아요. 합성부터 하라고 했죠? 자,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드슬과 아툰이 동시에 나오는 마법 같은 일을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본주님, 무과금인데 전설을 먹는 꿈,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려왔겠습니까? 한 장씩 가겠습니다. 아니, 두 장을 한 번에 갈까요? 나쁘지 않죠. 두 장을 한 번에 가겠습니다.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어차피 확률이기 때문에 우리는 확률을 올려서 양빵, 양빵으로 베팅해야 됩니다. 본주님, 동의하십니까? 저는 준비됐습니다. 누를 준비, 먹을 준비, 놀랄 준비, 올 레전드 쓸 준비 됐습니다. 안 겹쳐요. 전설은 안 겹칩니다. 갑니다. 쓰리, 투.
자! 저만 보이나요? 보라 색깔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솔직하게 보여 안 보여? 전설업, 번개업, 퍼플업, 보라업, 쓰리. 두 개 동시에 본주님의 무과금. 그런 긴 터널, 오늘 그 터널 탈출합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개씨 웃기죠. 자! 쌍복이! 아, 까비. 본주님 축하드림. 아이 씨발. 일단은 무과금으로서 전설 변신 축하드립니다. 이래서 한 번에 돌려야 돼. 각각 돌렸으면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한 번에 돌렸으니까 나온 거죠. 본주님, 그래도 무과금 오래 했으니까 전설 나왔으니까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축하드립니다. 나오긴 나왔는데 김택진 마누라가 좋네요. 원거리가 나왔네요. 본주님이 분명 원거리 빼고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진짜 원거리만 나왔네요. 요거 어떻게 할까요, 본주님? 무과금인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무과금인데 이거 나와도 이게 본주님 못 돌린다고요? 아, 무과금이니까 못 돌려요. 그냥 써야지 뭐. 그냥 써야죠. 참 안타깝죠? 게임인데 직업도 아니고 취미도 고급 취미, 이런 고급 취미가 없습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게임인데 오랜 노력 끝에 전설 등급 뽑았지만 못 쓰는 걸 뽑았다니. 또 교체하려면은 이십칠만 오천 원 내놔라. 사이버 건달이 따로 없습니다. 건달이 따로 없어요. 그냥 돈 내놔. 네가 쓰고 싶은 거 쓰려면 돈 내놔. 그것도 확률이야. 돈 줘봤자 네가 원하는 거 쓸 거 한번 기회 줄게. 교체하는데. 참 같은 게임이에요. 인형 안 돌린 것 같은데. 도와주고 싶어도 이게 지금 게임이 이십칠만 오천 원이면 이게 소주가 몇 차입니까? 노래방이 몇 시간이야? 마사지가 몇, 몇 시간입니까? 고기가 몇 근입니까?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 그래도 우리 인형이 남았습니다. 인형, 이 기세를 몰아서 다시 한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갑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기회를 주세요. 데스나이트 나오면 보조님이 기분 좋아질 겁니다. 데스나이트를 위하여 쓰리, 투, 원. 자, 보이죠? 설마 또 유니콘 데스. 아, 드슬 인형이 있었는데요. 까비 까비 은비 까비. 죄송합니다. 이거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원주님. 이거는 오늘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온 거죠? 아, 참 나온 게 참 다 원거리만 나왔네요. 이참에 직업을 바꾸는 것도 원거리로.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큰 놈이었다면, 지금보다 더 훌륭한 놈이었다면은 돌려드렸을 텐데 미안합니다. 저도 지금 제 코가 석자라 죄송합니다. 전설을 뽑아드렸는데 죄송하네요.
티버 일 번 동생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모아보자.
아, 모아보자고요? 아프리카에서 오백 개 주면서 티버 일 번 동생이 한번 모아보자는데 아닙니다. 이 돈은 제가 쓰겠습니다. 오백 개 감사하고요. 덕분에 즐거웠습니다.